안녕하세요. 행복하게 살기 옆집 아저씨 우사장입니다. 네. 저는 이제 어떤 채널, 어떤 컨텐츠를 가는 게 좋을까 많은 고민하는 끝에 요즘 이제 거의 조금씩 윤곽이 더 뚜렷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그 윤곽이라 하면 그 방향은 다름 아닌 행복하게 살기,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또 고민하고 또 바라는 바 있잖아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도 정말이지 행복하게 사는 것에 대한 그런 바람과 희망을 많이 갖고 살아가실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의 사는 삶이 너무나도 힘겹고 고통스럽다 보니 정말이지 이렇게 행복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기조차도 버겁고 여유가 없이 살아가는 인생도 그런 분도 많이 계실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이제 행복하게 살기에 대한 정말 이렇게 그런 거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보고 같이 정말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부분이 많이 있지만, 그렇지만 그래도 지금의 삶 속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에 대한 생각을 한 번쯤은 적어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과정 가운데서 해보면 어떨까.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또 저 자신도 지금의 삶 속에서 행복한 요소는 없을까? 행복거리는 없을까? 행복하게 나는 정말 행복하지 않는가? 정말 나는 행복한가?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저는 어떠냐고요? 저는 정말이지 행복이라는 것을 떠올리기에 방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이지 행복을 떠올리기, 정말 단어는 행복이란 말 단어를 갖다가 생각해 보지 않고 그저 주어진 대로만 살아왔던 것 같아요. 학교 다닐 땐 그저 학교 다니라니까 학교 다니고, 네, 학교 다닐 때 제가 뭐 크게 일탈을 하거나 학생으로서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뭐 이렇게 남들이 뭐 술 담배를 같이 하자, 뭐 여자친구를 사귀어 보자, 또 내지는 다른 어떤 뭐 하여튼 그냥 그렇게 학생으로서만 삶을 살아왔어요. 그렇다고 공부를 잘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살아오다가 이제 저는 직장 생활이라고 하는 것을 많이 해보지 않고 불과 한 1, 2년 직장 생활 하다가 이제 보험 설계 일을 좀 하다가 어느새 이제 이렇게 지금의 와이프하고 결혼을 해서 지금에 살고 있는데요. 제가 왜 행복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게 됐냐면 저희 가족이 있게 됨으로써 행복이란 단어를 떠올리게 됐어요. 그러면서 저 자신 지금의 나는 행복한가? 라고 물었을 때 저는 1초의 망설임도 없이 행복합니다. 너무나도 행복하고 지금의 행복을 있게 한 어떤 행복의 요소, 행복의 어떤 그 조건들은 무엇이었을까 라고 생각했을 때 지금의 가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제 와이프 그리고 지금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두 명의 저 아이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의 4인 가족인데 이 4인 가족이 있게 됨으로써 저는 그동안 잊고 살았던 행복이란 것에서 절실히 느끼고 살고 있어요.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자 한 부분, 제가 이렇게 자랑하려고 했던 건 절대 아닙니다. 절대 그런 부분은 아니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정말 내가 행복한 거리는 정말 1도 없는지, 예, 내 주변에 가족이 아니면 어때 지금 먹고 사는 월급, 생활 여건 이런 걸 모두 모두 내가 지금 뭐 나는 이래서 행복하지 않는다, 그거 빼고 한 가지라도 행복한 것이 있는지 생각해 보시고 그걸 통해서 행복할 수 있는 것을 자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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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혀 가시면서 행복의 토대를 더 많이 마련해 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여러분께 행복에 대한 잠깐이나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